3월 29일 미국 캘리포니아주립 리버사이드 대학교의 평생교육원장과 관계자들이 강남구와 공동으로 운영 중인 강남구립국제교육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대학 측 인사발령으로 인한 현임자와 후임자를 함께 소개하고, 교육원 운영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이루어졌는데요.
Very, very happy to see so many are, and we're going to have several people speaking today and telling you a little bit about the history of the
이날 방문단은 교육원을 찾아 학생들의 수업을 참관하고, 실무협의 등을 통해 우리 구 주민들에게 양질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머리를 맞댔습니다. 양 기관은 구민들이 외국에 나가지 않고도 미국 현지와 똑같은 어학연수를 받고, 유익하고 독창적인 교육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교육의 질을 더욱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extension for 3 months now. So I'm very, very new to That's a In Korea, it's stronger than most other countries. So.